나한테 기운 거야 아니야, 이년들이? 아, 뭐 하는 거요? 이년들 다 쫓아내버려!
그리하겠네. 내 가진 것 다 털어서라도 그 돈을 마련해 줌세. 그러니 제발 우리를 안전하게 북쪽으로 데려다 주게나. 우리도 그렇게 하겠네. 어떻게든 보내만 주게. 제발 부탁하네. 보내주게.
저 좀 보셔요, 오라버니들.
나가 있거라. 거래나 끝나고 보자.
화급을 다투는 일입니다. 이제 더는 피난민들을 북으로 실어나르는 일은 그만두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내 말이 그 말이다. 아, 저러고 불쌍한 옆에 애들 등이나 참올라 하면 당장 때려치라 이 말이여. 이 전쟁통에 니는 그러고 야박스럽게 굴고 삼냐?
아, 잠자코 못 있냐? 위기가 곧 기회란 말도 있어. 아, 전쟁통이니까 이쯤에 한몫 단단히 잡아보자 그 말이요.
아, 지나라 사람들 등치고 팔아갖고?
그것이 뭐가 문제요? 장사치가 못 팔 물건이 어디 있냐 말이요.
그만! 그만들 두셔요, 오라버니. 언제까지 이리 아웅다웅 다투실 요량이십니까? 어찌되었든 전수 오라버니, 이제 더는 피난민들을 강 건너주는 일은 작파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홍아.
가토 장군이 무슨 냄새를 맡은 것 같아요. 가토 장군은 고니시와는 달리 단순하기 짝이 없는 자입니다. 우리가 뒤로 무슨 짓을 했는지 들키기라도 하는 날엔 그 칼에 살아남지 못할 겁니다.
다시 한번 묻겠다. 대장 이름이 뭐야? 어디로 도망쳤냐?
모른다.
일개 군졸도 아니고 장수가 되어서 네 놈의 대장 이름도 모른단 말인가? 우리가 그 말을 믿어줄 것 같나? 옥포와 가덕에 주둔했던 수군의 임무는 뭔가? 말해! 어서 말하지 못할까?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무슨 짓이야? 포로를 험히 다루지 말라 그리 일렀거늘 어찌 이 같은 짓을 하는 게야? 너는 어찌하여 말리지도 않은 게냐?
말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자네들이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알기나 하는가?
입을 열지 않습니다. 차라리 베어버리게 해주십시오.
자넨 외놈들이 자네에게 했던 짓을 똑같이 하려 하고 있어. 하면 그들과 우리가 다를 바가 뭐에 있는가? 풀어주거라.
나으리.
그렇게 해. 나가 있거라. 밖에. 적이라 여기지 말고 그저 벗이라 여겨. 이 머나먼 이국 땅까지 와서 크고 작은 전투를 치렀으니 심신이 얼마나 고단한가. 들지. 혼인은 하였는가? 음, 아이들은 있고 자네 나이로 보아 아이가 있다 해도 그리 크질 않겠구먼.
이제 두 돌이 지났소.
저런, 자네가 돌아가지 못한다면 아이는 영영 자네의 얼굴을 알지 못하겠구먼.
장군, 접니다.
어, 들게. 두 사람이 서로 할 얘기가 있을 듯하여 내 술상을 보라 일렀네. 하면 얘기들 나누게나.
베드로라 하오. 외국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세스페데스 신부님께 용서를 받았소. 그래서 그리스도를 알게 됐지요. 당신네 나라 일본인들이 찍어준 낙인이요. 아들놈이 하나 있지요. 업이라고 아주 귀엽고 영특한 놈이지요. 여름이 되면 그놈하고 미역도 감으러 가고 싶고 서로 등목도 해주고 싶고 그런데 난 아들놈 앞에선 절대 웃옷을 벗지 않소. 그놈이 끔찍하다 여기만 어쩌나. 혹여 내가 뭔 중죄를 지은 죄인이라 여기만 어쩌나. 우리가 왜 이래야 하는 겁니까?
의외다. 너마저 그리 냉정을 이룰 줄은 몰랐어.
왜 저는 붕괴치 않을 것이라 그리 여기신 겝니까? 저들의 손에.